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습니다. 더워진 날씨 가운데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셔서 더욱더 우리의 영혼을 시원하게, 우리의 삶을 시원하게 만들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마태복음 9장 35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9장 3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예수님의 활동에 대해서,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오늘 말씀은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특정 지역만 다니신 것이 아닙니다. 어떤 고위층이 있는 지역, 잘난 사람만 있는 지역, 그런 지역만, 특정 지역만 가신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 보니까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두루두루 다니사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발길은 특정한 곳만 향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곳이든지 열려 있습니다. 어느 곳이든지 길이 있는 곳이라면 다 가셔서 그곳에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가르치시고 치유하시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 그렇구나. 예수님은 어디든지 가시는구나. 어디든지 어느 누구에게나 가시는구나. 아, 우리처럼 가난한 동네에는 안 오실 것 같아. 아, 우리처럼 질병 환자들이 많은 곳에는 안 오실 것 같아. 우리처럼 이렇게 몸이 색깔이 이런 사람들이 있는 동네에는 안 오실 것 같아. 그거는 인간의 착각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착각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디로 가신다고요? 모든 도시, 모든 도시뿐만 아니라 촌마을에까지 두루두루 골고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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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총히 총총히 다니사 라고 성경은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우리 모두 우리들의 신분 격차, 나이, 남녀, 어떤 모든 것들 관계가 없습니다. 어디든 찾아가셔서 어디든 우리를 살펴주시고 어디든 찾아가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구출해 주시는 분, 그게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돌아다니시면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셨다라고 얘기합니다. 가르치셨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주님의 복음을 배워야 됩니다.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가르침을 받지 않고 무조건 그냥 기도만 하고 있으면 우리는 맹신자가 될 수 있습니다. 광신자가 될 수 있습니다. 가르침을 받아야 됩니다. 말씀을 가르침을 받아야 됩니다. 말씀 전혀 없이 말씀에 대한 거 아무것도 모르고 그저 기도만 하고 있으면, 산속에 들어가서 굴 속에 들어가서 기도만 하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이단이 될 수 있고 교주가 될 수 있고 잘못된 신앙으로 빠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요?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가르치시며.
말씀이 중요하다. 이성적으로 우리들이 깨닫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조건 산속에 처박혀서 기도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말씀을 외우고 말씀의 가르침을 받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건강한 교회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건강한 교회를 통해서 말씀을 듣고 가르침을 받는 가운데 건강한 신앙을 이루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가르치시는 것뿐만 아니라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하나님 나라의 복음, 그 기쁜 소식을 만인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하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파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퍼지는 겁니다. 퍼지는 겁니다. 한 군데 사람들만 들으세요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천국 복음이, 하나님 나라 복음이 모든 곳에 착착착착착 물결이 흘러나가듯이 다 퍼지기를 원하셨던 분, 그게 바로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가르치셨습니다. 전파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뭐라고요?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실체적인 우리의 삶 속에 아픔이 있습니다. 고달픔이 있습니다. 질병이 있습니다. 어두움이 있습니다. 그것을 갖다 그저 관망하신 것이 아니라 직접 우리 삶 속에 들어오셔서 모든 병을 고쳐주시고 모든 약한 것, 우리들의 모든 아픔, 모든 슬픔, 허약한 체질, 이런 모든 것을 고쳐주셨다라고 성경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모습을 통해 예수님은 그저 말씀적으로, 지능적으로, 지식적으로만 다가서시는 분도 아니고 실제적인 우리 삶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치유하시고 만져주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분, 이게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정말 좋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정말 우리가 머리를 주셨고 두뇌를 주셨기 때문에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가장 중요한 천국 복음을 전파하여 주시고, 천국 복음은 한 군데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전파가 되어야 된다, 널리 퍼져야 된다, 온 우주에 다 퍼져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일깨워 주시고 실제적인 삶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치유하시고 고쳐주시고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자유함을 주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 이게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예수님을 통해 치유받고 날마다 기쁨의 인생, 능력의 인생을 살아가는 저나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